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손흥민은 잉글랜드에서 좋은 대우를 받아도 토트넘을 절대 떠나지 않을 선수로 여겨졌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는 토트넘을 사랑하며 여기서 축구 경력을 끝내고 싶다고 단언했다. 그러나 손흥민의 발언이 나오자 상황은 달라졌다. 상황이 바뀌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현재 영국에서는 여름 이적 시장을 앞두고 빅 이적 소식이 연일 쏟아지고 있다. 관련 댓글이 신고되었습니다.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다룰 정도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경기 후 이적설에 대한 손흥민의 발언이 보도됐다. 풋볼 런던 등 축구 매체뿐만 아니라 미러 등 유력 매체에서도 보도됐다. 한국 팬들이 이해한 댓글의 의미와는 달리 손흥민의 댓글이 나오자 에스엔에스에는 폭발적인 반응이 넘쳐나고 있다. 이런 상황이 불편하다는 토트넘 주장 손흥민의 발언에 영국 측은 상당히 민감한 것으로 전해졌다. 특히 확인되지 않은 이적설이 보도됐다. 그러나 현재 영국에서는 손흥민의 발언이 토트넘에 대한 실망감을 표현한 동시에 자신의 심각한 고민을 드러낸 것으로 전해진다. 도발적인 제목으로 나름대로 에스엔에스와 언론의 헤드라인은 그의 이적설에 대한 손흥민의 속마음이다. 손흥민의 발언을 소개하는 기사 제목이면 충분하다는 표현이다. 손흥민의 발언이 퍼지자 영국 국민들의 관심을 끌었다. 영국인들은 손흥민의 발언을 분석하며 현재 상황이 심상치 않다고 생각하고 있다. 린 씨의 댓글 중 몇 구절을 인용해 토트넘의 아홉 번째 경기로 결론을 내린다. 제한이 없는 상황이 마음에 안 들고 구레벨과 상호작용을 해본 적이 없어서 할 말이 없습니다. 현재 상황은 좀 불쾌합니다. 계약 기간 동안 토트넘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이 리그에서 뛰는 것이 중요하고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루고 싶은 것이 많다. 이 모든 표현이 유럽 축구 선수 손흥민의 감정을 가장 솔직하게 표현한 것이라는 지적이 나왔다. 언론은 손흥민의 발언에 레벨 구와 상호작용이 없었다고 강조했다. 이어 그는 지금은 할 말이 없고 상황이 좀 불편하다고 소개했다. 그러나 토트넘 웹사이트 더 에스포스, 더 스포츠는 이것이 손흥민의 자백이라는 성명을 발표했다. 트위터에 게시된 성명 중 구단과 아무런 교류가 없었다는 성명만 실렸습니다. 이어진 진술은 지금은 할 말이 없다. 상황이 좀 불쾌하다는 내용이었다. 토트넘과 남은 계약은 중요하지 않다. 이번 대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재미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루고 싶은 것이 많다. 손흥민과 구단, 연락이 없자 그들은 놀랐다. 스포츠웹 에스엔에스 팬들은 이 발언의 출처가 사실인지 궁금해하고 있다. 이런 내용의 영상이 올라오자 토트넘 팬들의 반응은 더욱 거세지고 있다. 중국과의 경기가 이유였다. 계약이 갱신되지 않으면 레비는 머무르지 않고 즉시 계약을 양도합니다. 뭐하세요? 즉시 계약을 연장하세요. 전설적인 팬은 한국인 댓글 중 일부를 이해했으며 토트넘의 구급 성적 때문에 불편하다고 말한 것은 아니라고 말했다. 이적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불편하다고 말했다. 그는 현재 상황이 불편하다고 말하지 않았다. 그는 언론이 자신이 말한 내용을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매스미디어 미라지라는 제목으로 보도한 토트넘은 손흥민의 마지막 시즌 계약과 관련된 상황에 대해 불편함을 인정했다. 타이틀만으로도 토트넘 구급은 이적과 관련한 현재 입장에 대해 불편함을 표명한 것으로 전해진다. 하지만 내용은 손흥민이 토트넘과 함께 있다는 것이다. 그는 자신이 떠날 수도 있다는 소문을 부인했습니다. 영국 언론은 손흥민의 이적을 다소 속상하다는 의미임에도 불구하고 걱정거리로 해석했기 때문에 그런 추측이 그를 불편하게 만들었다고 제안했다. 토트넘 팬사이트의 불안한 상황을 묘사할 때도 이 단어가 자주 사용된다. 보도되자 팬들은 당장 선장을 붙잡아야 한다 며 분노했다. 손흥민의 폭로에 분노를 표한 이유다. 손흥민의 소감은 내가 좋아하는 대회에서 뛰고 있다는 것이다. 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이것을 달성했다. 그는 그래도 아직은 더 하고 싶다 며 토트넘의 부재를 지적했다. 아직 토트넘과 계약이 남아있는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싶다는 뜻을 밝혔다. 물론 손흥민의 일 차 목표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 아울러 손흥민은 아직 토트넘과 계약 기간이 남아있어 계약 기간 내에 토트넘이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 그걸 표현하기가 어렵네요. 앞으로도 토트넘에서 계속 활약할 기미는 없으며 남은 계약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하겠다는 점을 시사한 것으로 전해진다. 계약 기간은 이일 년 투구 옵션이 활성화되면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단 두 시즌밖에 남지 않는다. 토트넘 팬, 손흥민이 계약 기간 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표현한 것이 이상하다고 지적했다. 풋볼 런던은 손흥민의 발언을 소개하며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구 년 동안 단 한 번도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구단과 작별할 것이라고 전했다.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손흥민의 발언에 혼란스러워하는 토트넘 팬들은 오늘 다시 알이티하드의 이적 소식을 접했다. 최근 많은 화제를 모았던 페네르바체 이적이 완전히 사라졌는데 오늘 갑자기 알이티하드의 이적이 취소됐다. 출처가 이에스피엔이라는 가짜뉴스 기사가 올라왔고 소셜미디어에는 사우디아라비아 내셔널리그의 알이티하드가 손흥민의 사 년 계약을 연봉 삼천만 유로와 이적료 삼천만 유로에 제안했다는 내용이 올라왔다. 육천만 유로, 유로 손흥민 영입을 위해 이에스피엔 기사를 직접 확인해본 결과 가짜뉴스는 보도되지 않았다. 손흥민의 현재 토트넘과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유효하다. 구위 계약은 임의로 일 년 더 연장된다. 이는 연장 옵션이 활성화된 계약인 것으로 알려졌다. 구부리그의 일방적인 발표에 따르면 토트넘은 일 년 연장 옵션을 활성화하고 남은 유월에 새로운 장기 계약을 체결해야 한다.
다음 시즌이 시작되기 전인 칠월경의 분입니다. 일 년 연장이더라도 손흥민과 충분한 협의를 거쳐 이 의사가 확정될 예정이다. 문제는 토트넘이 이미 그런 사실을 보도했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다. 손흥민과 새로운 장기 계약을 맺게 된다면, 그렇다면 손흥민 대표와 연봉, 계약 기간 등 많은 논의가 있었을 텐데 한국 팬들이 장기 계약 갱신 조건을 논의하고 있다. 토트넘과 손흥민 사이. 그렇다면 손흥민은 어제 인터뷰에서 걱정하지 마세요. 한국 팬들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그러나 손흥민은 아직 어떠한 제안도 받지 않았으며 남은 계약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하겠다 고 말했다. 국내에선 손흥민이 토트넘에 집중하겠다는 관측이 나온다. 하지만 영국에서는 토트넘이 매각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들에게는 손흥민의 발언이 어느 정도 타당하다. 분석하기 전에 토트넘이 제대로 처리해야 한다. 그는 프로 선수입니다. 좀 더 자신있게 그 가치를 인정받았으면 좋겠다.